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피아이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금요일 장 마감 방송 시작해 볼 텐데요. 현재 구간에서 6월 13일 금요일 장 마감은 0.96% 소폭 조정을 받으면서 8,290원의 장 마감이 되었고, 실제로 상장 후에 우리 피아이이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상승을 좀 많이 했죠. 우리 유리기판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부분에서 빅테크 기업들이 너도 나도 달 것 없이 이 러브콜을 보내면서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고, 차익 실현이 좀 나오면서 다시금 반등, 이러한 패턴은 굉장히 긍정적인 이 당연한 패턴의 수순인데 이 저점에 대한 평단이 좀 낮아지는 게 아쉬웠죠. 하지만 빠르게 조금 다시금 반등을 하면서 모든 이평선을 수렴했지만 올라가는 과정에 쌓여있는 물량들, 즉 여기가 무릎 매수가 되고 어깨 매도가 돼야 되는 과정인데 이 허리라인의 물량이 뒤늦게 알고 들어왔던 분들, 그리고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의 물량이 쭉 엄청나게 쌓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러한 패턴들이 나오고 이렇게 좀 떨어지는 거는 분명히 이 재료에 대한 소멸이 아니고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었지만 대선이 끝난 후에 빠르게 회복을 했죠. 그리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꼬리가 굉장히 두텁게 쌓이면서 위아래로 달고 있다는 거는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거, 무슨 이유인지 여러분들에게 제가 미리미리 다 안내를 드렸죠. 지금 여기에 구간이에요. 어떠한 구간이냐면 실제로 이 중동에 대한 이스라엘과 전쟁이 시작되면서 코스피가 엄청나게 대선 이후에 외인의 순매 수량이 6조 원 넘게 국내 주식 시장에 흘러들어왔던 과정에서 찬물을 끼얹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올라가는 종목들은 또 따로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실시간 소통방에서 꾸준하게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오늘 하루에 상한가 자리에 나오는 종목들이 이게 이슈 뉴스 한 번에 폭발할 수 있고, 지금 우리 피아이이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자리에 대한 걱정은 절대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 제 영상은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 아침 8시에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겠죠. 항상 이 코스피장이 살아남에 있어서도 또 전쟁 이슈가 발발을 했죠. 6월 12일 제 영상을 이렇게 목요일날 보시고 매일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응원에 이렇게 멘트까지 남겨주셨습니다. 정확하게 오후 7시 29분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죠. 6월 13일 금요일날 제가 8시에 일갈 발송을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해드렸고, 13일 금요일 흥아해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1차 매도가 안전하게 25% 익절하시고 100% 상한가 자리니까 부분 익절 후 추가 타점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GEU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중동 선제 타격을 하면서 전쟁 발발이 나왔던 구간 상승의 모멘텀이 있죠. 항상 여러분들 이 코스피 종합지수를 살펴보시게 되면 전쟁이 발발하게 되면 이렇게 소폭 하락을 맞는 정말 좋은 흐름의 장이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면서 지금 흥황의 운이죠. 항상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미리 저점에서 선점해서 올라갈 때 매도하면서 이게 바로 단기 차익 실현이겠죠. 정확하게 29.79% 완벽한 자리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게 25% 구간에서 부분 익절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죠. 지금 이제 이 구간에서 당분간 또 지속이 될 거기 때문에 추가 타점까지 항상 수익을 만드는 방법 꾸준하게 체크를 해드리면서 매일 아침 8시에 일괄 발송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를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7671-1651번 아침 장 시작 전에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그 어느 시간이더라도 이렇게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 한 1000여 분 가까이 매일매일 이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추천주를 받고 계시고 이미 매일 받고 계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이렇게 중복 발송 문자 굳이 안 해주셔도 매일 발송이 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명 거기에 이 목표 가격 항상 우리는 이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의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욕심 부리지 않고 매일매일 꾸준하게 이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매도의 찬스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100% 우리 구독자님들 같이 상생하면서 수익 만들기 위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나도 조금 받고 싶고 내 상황, 비중, 평단이 지금은 맞지 않더라도 언제든지 꾸준하게 받아보시다가 매수 매도의 버튼을 반복하면서 습관화를 꾸준하게 수익과 연결되는 시장으로 코스피 시장이 계속해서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살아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비니까 많이 받아가시고요. 제 영상에 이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시청하시면서 응원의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면 조금 더 힘이 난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본격적으로 우리 종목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실 텐데요. 자, 거래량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고 실제로 많이 나왔죠. 400만 주. 이게 불확실성에서 나오는 전쟁 이슈에 있어서 엄청나게 물량을 빼놓고 들어가는 거래량이 나왔는데 마이너스 0.96이 나왔다. 그러면 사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나오죠. 개인 투자자분들은 담아내고 외인은 불확실성 때문에 빼는 거예요. 그런데 재료에 대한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좀 잘 담아내고 계신다. 하지만 조금 일찍 담기 시작했죠. 떨어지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지금 횡보할 때 담아내고 있어요. 물량 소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홀딩, 관망 여기서 타점 잡으셔야 된다라고 꾸준하게 전략 리포트 안내드리고 설명드리고 영상 말씀드리는 이유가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미리 담고 있었다, 미리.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 결국은 큰 자금들 우리 피아이이 5억대 1억대 꿈쩍도 하고 있잖아요. 왜? 재료를 동반하면서 호재에 대한 모멘텀이 나올 거기 때문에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정보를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고, 2분기 우리 피아이이 투자전략 보고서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증권매 출신이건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알고 계실 테고요. 미래에셋, 한국투자 7개의 이 증권회사에서 나오는 지금은 모든 내용이 선반영이 돼서 올라가는 자리, 그러면 계약에 대한 일정들이 꾸준히 나올 거고, 영업이익이 도래하는 타이밍, 호재에 대한 뉴스 자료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왜? 날짜가 확정이 되어 있죠. 거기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수급에 대한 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의 평단에 대한 데이터값, 그리고 타점에 대한 부분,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할 수 있는 구간과 매도할 수 있는 타점, 제가 정확하게 요 두 장의 핵심 포인트 정보를 우리 피아이이 주주님들 모두 다 드릴 거예요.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그냥 다 받아가십시오. 지금 이렇게 전쟁 이슈가 있고 재료에 대한 악재가 아닐 때는 우리가 준비만 잘하시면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 거기에서 어떻게 지금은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는 전문가들의 자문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는 주식 전문 유튜버 김선재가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사 1등 주식 트레이더가 어떻게 준비하는지 여러분들 요 두 장의 페이지 안내 드릴 거니까 이게 가이드라인처럼 여러분들에게 안전한 길 안내잡이 역할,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어떠한 피아이이 주주님들 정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제 영상 좋아요, 그리고 하루에도 수백 번씩 시청해주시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 받아가시고요. 영상을 지금 보고 있다라면 010-7671-1651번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시그널을 남겨주시게 되면 우리 피아이이 주주님들에게 성심성의껏 준비한 요 전략 리포트 두 장을, 이게 바로 10분 정도만 문자로 천천히 살펴보시면 공 하나 붙는 퍼센테이지의 수익과 연결될 수 있다. 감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돌다리도 두들겨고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는 지금이 그 현실 구간이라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셔야 되겠죠. 영상 잠시 멈추시고 준비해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변동성이 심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는 7조 원 넘게 들어왔던 이 외인의 자금이죠. 코스피가 여러분들 2920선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조금 빠지면서 지금 오늘의 등락률 상승 종목이 400개, 하락 종목이 2200개가 나왔어요. 들어왔던 외인의 순자금이 빠져나갔는데 지금 여기를 보시게 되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량을 좀 담고 조금 이른감이 없잖아 있다. 왜냐면 우리가 조금 관망하고 홀딩하는 타이밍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근데 이 구간에서 여기도 오전 내내 파란불이었어요. 다시 빠르게 회복을 했다라는 거는 워낙에 국내에 좋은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피아이이 역시 마찬가지겠죠. 꾸준하게 이렇게 뭐 전쟁 관련된 이슈에 대한 브리핑 타점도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피아이이 실시간 브리핑 타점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에 미처 담지 못하는 7시간 동안의 주식시장의 시간 동안 준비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화살표 방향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고 클릭하시게 되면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과 함께 이렇게 무료 실시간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죠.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제가 안내드린 가이드의 정보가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처럼 수익을 날 수 있는 과정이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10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2025년 최신 버전 이 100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